그러면 저 활동 숫자를 늘리면 고등학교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거 아닐까?
어떤 활동을 단편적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네. 아, 전기영동 실험, 좋은 소재구만. 혈액의 완충작용에 대한 보고서, 좋은 소재구만.
시의 컨설팅 프로그램에서 활용을 하고요. 정말 <laughs> 일반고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는 활동을 한 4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고등학교에서 맞이하는 첫 번째 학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학생 여러분들께서 생기부를 잘 채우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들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있으실 텐데요. 중학교 때 했던 방식 그대로 고등학교에 올라와서 활동을 진행한다면 수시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생기부를 완성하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했던 활동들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터디코드 연구소의 입시소장을 맡고 계시고 대표 컨설턴트이신 유정열 팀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때 생기부를 잠깐 보여드릴 거고요.
네.
그러면 이게 고등학교 와서는 어떻게 달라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중학교 때 생기부 자체를 아예 한 번도 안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그리고 사실 중학교 때는 그래도 돼요. 이제 특목고나 자사고 가는 친구들 아니라면은 생기부에 특별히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네.
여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중학교 생기부인데요.
음.
예, 진로활동과 자율활동에 분홍색으로 표시된 내용을 보시면은 한 활동을 하고 그 활동으로 보통 단편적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사실 중학교 때는 이렇게 해도 괜찮죠.
네.
하지만 고등학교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러면 저 활동 숫자를 늘리면 고등학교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거 아닐까라고 단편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말씀이신가요?
예, 활동 숫자가 아주 많은 거는 그닥 도움이 되는 경우가 없어요. 예, 활동은 그냥 적절한 정도로 하면 되는데, 물론 이제 중학교 때보다는 많은 활동을 고등학교이기 때문에 하게 될 거예요.
네네.
그렇지만은 그 활동 숫자보다는 그 활동이 어떻게 연계되어 있는지, 그 활동의 질이 얼마나 깊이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신경을 쓰시면 되는데요. 오늘 얘기를 좀 들어보시면 그런 게 좀 자연스럽게 해결되실 겁니다.
네. 네.
그럼 일단 대학에서 먼저 내준 자료들부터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는 대학에서 내준 자율활동에 대한 예시인데요. 장애이해 교육을 받았대요.
네.
자, 이런 장애 이해 교육은 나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반 전체 또는 학년 전체가 다 같이 가서 받는 수업이죠.
네.
이런 교육을 받은 다음에 대부분 학생들이 특히 중학교 때는 이 교육을 받은 후에 아무 활동도 하지 않아요.
네.
거기서 단편적으로 끝나게 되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거는 내 활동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활동이 되는 거죠.
아, 학교에서 그냥 공통적으로 했다.
<laughs> 예. 그렇죠. 이 학생이 이걸 통해서 뭘 얻었다, 뭘 배웠다, 뭘 깨달았다 알 수가 없게 되죠.
네.
예, 근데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자발적으로 소모임을 만들었대요.
네.
이 교육을 받고 나서.
아, 네네네.
그래서 장애인 처벌에 대한 금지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그 현실에 대해서 토론도 했고 이를 정리해서 장애인 차별 시행 법령 제도를 활성화하는 방안으로 정책적 제언을 했다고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음, 음, 음,
대학에서 이걸 어떻게 평가했나, 요 밑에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주도적으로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후속 활동을 진행하여 공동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했던 모습들이 구체적으로 나타나 있어서 긍정적으로 평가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대학 입장에서 보면 앞부분 저기 주장함까지는 어떻게 보면 아, 이건 다 복부됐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뒤에 거가 이 학생만의 고유의 정보다. 그래서 이 학생을 평가하려면 저 뒤에 봐야 된다 라는 관점으로 보게 되겠네요.
예, 말씀하신 관점은 정확히 그렇게 보고요.
네.
앞에 내용은 사실 채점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후속 활동 이어지는 것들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고요.
네.
다른 대학에서 내신 예들도 한번 보면은요.
네.
예, 이것도 자율활동에 대한 부분인데 이 친구는 좀 특이하게 생명과학 교과에서 예, 학교 수업에서 진행된 활동에서 이어서 뭔가 더 궁금한 활동을 한 거죠.
어. 어. 아. 음.
GMO 효율에 대한 긍정적인 발표를 한 후 연계 활동으로 자율동아리를 만들어서 GMO 주제에 대해서 또 토론 활동을 했대요.
음. 네. 네.
GMO, 우리는 날마다 논란을 먹는다라는 것을 읽고요. 그 다음에 GMO 식품에 대해서 불확실성을 이해하고 무분별한 사용을 반대하는 입장에서 토론을 참여했다라고 합니다.
네. 음.
자, 아까 생명과학에서 발표는 GMO의 긍정적인 부분을 했대요.
네네.
근데 이 친구는 후속 활동으로 아, 나는 긍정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논란이 될 수 있는 부분, 부정적인 부분도 공부해봐야겠어, 탐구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후속 활동을 이어지게 된 거죠.
음. 음. 음.
자, 이 활동에 대해서 대학이 또 어떻게 평가했냐면은 2학년 때 자율활동에서 생명과학 교과 수업 때 배운 내용에 연계하여서 토론 활동과 관련된 독서 활동도 했고, 그래서 지식이 확장되고 비판적 사고 능력을 키웠다라는 부분에서 탐구력에서 또 긍정적인 평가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네. 네. 음. 이 친구는 앞에 있는 것까지 본인의 활동이고 거기에서 더 후속해서 더 깊이 있는 탐구를 했으니까 학업 역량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을 것 같고, 생명과학 관련된 진로로 간다면 그쪽 방향으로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건 또 어떻게 보면 사회적 문제니까 사회 관련된 그런 학과로 진학한다고 해도 진로 관련해서 좋은 평가를 또 받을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자율활동은 상당히 기록할 수 있는 스펙트럼이 넓은 부분이에요. 이렇게 자기 실제 교과목에서 수업 시간에 배웠던 지식, 수업 시간에 발표했던 탐구 활동에 이어서 추가 활동을 활용하셔서 자율활동에 넣으시면은 학업 역량을 돋보이게 하는 생기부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네.
예, 이거는 진로 활동이고요.
네.
예, 전기 영동에 대한 실험을 했대요. 예, 이런 것 전개 과정에 궁금증을 가지고 이 진로 프로젝트가 학교에서 운영하는 진로 활동 중에 하나겠죠.
네. 음.
거기서 추가적인 실험을 계획하고 얘가 실험을 했대요.
음.
근데 이 실험을 하는 과정에서 뭔가 더 궁금하게 생긴 거죠.
네.
그래서 추가 탐구 활동으로 체내에 일어나는 완충작용에 대해서 조사하고 혈액의 완충작용에 대해서 보고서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음. 음.
자, 근데 이것도 이제 대학에서 어떻게 평가했냐면은 3학년 때 진로 프로젝트 활동에서 보면은 실험을 단기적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탐구 활동을 이어가는 모습에서 지적 호기심, 아주 좋아하는 활동 모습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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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충족하고 지식을 확장해가는 노력을 볼 수 있는 학생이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요.
예, 어떤 활동을 단편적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그 활동을 한 다음에 내가 뭔가 더 궁금한 거, 내가 더 알아보고 싶은 거, 그러니까 넓게도 괜찮고요, 깊게도 괜찮습니다.
네. 네.
대학에서는 그런 활동 모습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한다는 거죠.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보를 우리 학생들이 찾아본다고 하더라도 대다수의 학생들은 아, 전기영동 실험, 좋은 소재구만, 혈액의 완충작용에 대한 보고서, 좋은 소재구만, 나도 그러면 저 활동을 해야지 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연계된 활동, 추가적인 활동, 이런 것들이 중요하구나라는 관점을 여기서 딱 파악을 해야 우리 학생들이 이런 자료를 보더라도 본인의 생기부 활동에 좀 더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팀장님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니까 이런 거 똑같은 정보를 보더라도 다른 관점에서 이거를 도움이 받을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료 하나 더 보여드릴 텐데요.
네.
이거는 저희가 실제 예비고1 학생들 대상으로 컨설팅을 진행을 할 때 학생들이 좀 이해하기 좋게 저희가 보여주는 연계활동의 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네네네. 아, 이게 실제 컨설팅 프로그램에 사용되는 자료인가요?
예, 실제 컨설팅 프로그램에서 활용을 하고요.
아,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네.
예, 이 친구는 이제 동아리 활동을 했어요.
네네.
학교를 관찰을 해보니까 우리 학교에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이 엘리베이터를 학생들이 무분별하게 타는 거예요.
음. 어,
예, 그래서 실제 거동이 불편한 학생이 제대로 사용 못하는 상황을 목격을 했답니다.
어, 네네네.
예, 실제로 이 학생하고 제가 인터뷰를 해봤는데 반에서 다리가 불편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는데 다른 학생들이 무분별하게 탐으로써 그 친구가 그 타는 순서가 뒤로 밀리게 되고 수업 시간에 지각을 하는 상황이 자꾸 발생을 하더래요.
음, 음, 아, 어,
예, 그런 상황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개선책을 찾아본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요.
네.
뭐 선생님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친구들하고 어떤 방법을 찾을까 노력도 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엘리베이터에다 wrapping을 해가지고 아, 인식을 좀 바꿔보자 라는 노력을 한 케이스입니다.
음,
실제로 저희 뭐 동영상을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wrapping이 되어 있죠.
오,
예, 그리고 이제 문이 열리면은 정말 계단으로 돌아가!
어,
라고 이제 지시를 하는 재미있게 만든 이런 활동을 했습니다. 이 활동이 실패를 했을까요? 아니면 성공을 했을까요?
성공을 어느 정도 초반에는 하지 않았을까요? 점차 근데 익숙해져서 많은 학생들이 그냥 또 아유 뭐 무시하고 타기는 하겠지만.
맞습니다. 이 친구도 하고 나서 궁금하잖아요. 아, 애들이 정말 인식이 바뀌었을까?
음, 음,
이게 얼마가 유지가 될까 궁금해서 계속 관찰을 했대요. 그리고 설문도 해보면서 얼마나 효과가 있는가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는데 딱 말씀하신 대로 초반에는 애들이 아, 인식을 그렇게 좀 하고 지키려고 하다가 점점점 무뎌져 갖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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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친구가 또 화가 난 거예요. 예, <laughs> 추가적인 활동을 이어갑니다.
아, 정의로운 학생입니다. 음,
근데 동아리 활동에서 한 게 아니라 윤리와 사상이라는 교과 시간에 진행을 합니다. 예, 교과 시간에 교내 엘리베이터 설치 목적에 따르지 않고 무분별하게 이용하는 게 문제가 된다.
음, 네, 네,
근데 이게 자율적으로 개선이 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법제화, 의무화할 수는 없는가에 대한 부분을 사담가들의 입장에서 탐구 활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음, 음. 와, 대단하구만.
그래서 예, 탐구 보고서를 썼는데 뭐 칸트 의무론에 관련된 내용이라든가 순자같이 법치주의를 강조하는 입장에서 탐구활동 보고서를 만들어서 이 내용이 이제 세트 내용이 잘 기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심지어 이게 면접 질문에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깊이도 보이고 심지어 공동체 역량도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자기가 정말 열심히 한 활동이기 때문에 대답을 잘했다라는 인터뷰 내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근데 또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에서 우리 학교 엘리베이터 있으니까 나도 이 활동해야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활동을 하든 거기에 후속해서 내가 뭔가 궁금증을 가지고 추가적인 활동을 하는 게 중요하다, 이걸 남기셔야 됩니다. 엘리베이터 좋은 소재 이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런 활동을 잘 하려면은 여러분이 활동에 대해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실제 생기부 컨설팅에서 사용하고 있는 탐구 활동에 대한 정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이런 보고서가 나가는 거예요?
예, 이런 자료들을 예시로 받게 되시겠죠.
네.
그걸 참고해서 본인의 활동에 이어가시면 됩니다.
아.
자, 이 학생의 내용을 저희가 정리해 보면은 먼저 동기가 있어야 돼요. 거동이 불편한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엘리베이터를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까라는 동기를 가지고 수행을 합니다. 첫 번째는 교사에게 자문을 받았대요. 자, 이게 제가 색깔을 칠해놓은 이유가 있겠죠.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선생님이 직접 써주시니까.
그렇죠.
써주는 사람에게 발견이 되어야 되니까.
이 생기부의 기록은 선생님이 관찰한 것을 누적해서 기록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써주실 수 있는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이렇게 활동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도움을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선생님이 저리 가, 너 혼자 해! 이렇게 하시는 선생님은 없겠죠.
네.
어떻게든 간에 <laughs> 의견을 주실 겁니다.
네.
예, 그리고 그게 실제로 잘 진행됐는지는 진행 과정에서 선생님한테 계속 피드백을 받으면은 자연스럽게 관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충분히 기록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겠죠.
그 앞에 학생을 예로 들면 동아리 담당 선생님께 자문을 구했을 것이고 윤리 선생님께 자문을 구해서 양쪽에 다 기록이 잘 된 사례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렇게 자문을 한 다음에는 실제 동아리원들하고 같이 어떻게 하면 이걸 바꿀 수 있을까 개선 방법을 탐색을 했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wrapping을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교내 학생들을 대상으로 디자인 공모전을 진행을 했고요. 이 최종 wrapping이 이루어지기까지 학생이 주도적으로 이거 이끌어간 거예요.
참 저런 걸 하려면 학교 예산도 따와야 되고 그런 시설 관리하는 쪽이랑 선생님들과 계속 소통을 해야 될 텐데 참 대단한 학생입니다.
예, 이런 활동 안에서 봐도 말씀하신 대로 아, 얘가 주도적으로 뭐 이끌어 갈 수 있고 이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갔겠구나라는 거를 입학사정관은 인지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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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리고 이렇게 활동이 끝난 다음에 반드시 이런 걸 해야 됩니다.
네.
내가 활동한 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는가에 대해서 인식이 개선이 됐는가, 그리고 이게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는 거를 관찰을 했대요. 이런 수행 과정을 통해서 얘가 깨달게 된 거죠.
네.
아, 인식은 어느 정도 개선이 됐는데 이게 계속 유지가 되는 거는 어렵구나. 그래서 아, 자율적으로 개선하는 데는 뭔가 한계점이 있구나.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여기가 별표를 치셔야 됩니다. 목표 확장 부분.
그렇네요.
자, 자율적으로 개선할 수 없다면 이거를 의무화할 수 없는가, 규칙화할 수 없는가, 법제화할 수 없는가, 궁금증을 가지고 이거에 대한 탐구를 유리화사당 시간에 진행을 한 거죠.
네.
좋습니다.
자, 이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 그렇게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쉽게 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이 과정의 동기, 수행, 성취, 그리고 목표 확장, 이거에 대한 틀이 있지 않으면은 생각보다 목표 확장을 이어져 가지고 연계된 활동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우리 학생들이 저기 수행에 해당하는 것만 하고 그냥 기록이 되는 경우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것만이 아니라 앞에 동기를 통해서 이런 활동을 했음까지 하면 사실 그것만 해도 100점짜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관찰하고 내가 이걸 통해서 얻은 것, 그래서 다른 목표로 확장해서 추가 활동으로 진행까지 하면 200점짜리 생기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서울대학교 입학한 친구한테 들은 얘기인데, 자기 생기부는 아, 내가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가지고 탐구하는 학생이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한 내 생기부의 정체성이 그거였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이런 목표 확장을 통한 끊임없는 후속 활동, 이거를 포인트로 잡아주신다면 훌륭한 생기부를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아까 활동의 개수에 대해서 초반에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목표 확장을 통해서 활동의 개수를 늘리는 게 중요한가요? 아니면 두세 개의 활동이라도 목표 확장되는 그런 스토리 라인만 잘 형성이 되면 되는 걸까요?
목표 확장을 통해서 다양하게 여러 개의 활동을 할 수도 있어요. 뭐 그래도 상관은 없지만은 앞에서 보셨듯이 내용 자체가 굉장히 깊이 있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활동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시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네.
일반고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는 활동을 한 4개, 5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3년 동안. 예, 그러면은 충분히 중저동기 학생으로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다양한 활동을 벌리신다기보다는 가급적이면은 깊이 있고 폭 넓게 확장되는 모습의 활동을 중심으로 좀 깊이 있는 탐구 활동을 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학기에 한 개 정도만 한다고 생각하고 하면 충분하겠네요.
예, 충분합니다. 예.
방학 동안 잘 준비해서 학기에 한 개씩 딱딱 해주면 좋은 평가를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학군지라든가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그런 지역들에서 입시 컨설팅하는 부분들은 1학년 때부터 이걸 계획을 짜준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너 이런 진로 가고 싶니? 이런 부분 탐구 활동해. 그리고 나서 이런 부분 후속 활동을 이런 과목에서 하면 좋아. 입시 로드맵을 짜는 것들이 컨설팅 내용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중요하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스스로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래. 정말 정보가 이제 너무 많잖아요. 학구열이 높지 않고 그런 것들을 충분히 이제 접하기 힘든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알고 준비하는 게 참 너무 어려운데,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유 팀장님께서 정말 많은 자료를 조사하고 연구하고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제공하는 이런 자료들, 영상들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학생부 교과 정시에서도 이 생기부를 많이 반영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잘 알고 고등학교 활동을 하셔야 목표로 하는 대학교에 잘 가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제대로 알고 활동을 한다면 실제 여러분들도 많은 성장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 고등학교 생활을 하는 내내 정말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중학교 활동과 고등학교 활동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저희가 다뤄드렸고요. 오늘 영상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이 수시, 학종, 생기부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주제를 다뤄볼 예정인가요?
예, 다음에는 대학에서 제일 중요시하게 학업 역량을 저희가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교과목 활동을 어떻게 심화돼서 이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특을 어떻게 하면 빠방하게 잘 채울 수 있는가, 다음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완벽한 기준을 잡고 생기부를 빵빵하게 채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